만약 당신 앞에 부처님이 나타나 단 세 마디의 조언을 해준다면 그 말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옛날 인도의 한 마을, 모두가 손가락질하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했고 언제나 화가 가득 차 있었으며 세상은 늘 자신에게 등을 돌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는 떠나고 가족은 지쳐 있었으며 그의 삶은 점점 더 어둡게 가라앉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부처님께서 이곳에 오셨다. 청년은 망설임 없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좋아. 이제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불행한지 직접 물어봐야겠다.
청년은 사람들 틈을 헤치고 나아가 마침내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눈빛은 불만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죠.
부처님, 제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든 겁니까? 왜 세상은 제 마음대로 되지 않죠? 사람들은 늘 저를 무시하고 저는 매일 분노에 휩싸입니다.
부처님은 잠시 청년을 바라보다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은 어제의 생각이 데려온 자리다. 마음이 바뀌면 세상도 달라진다.
청년은 이해할 수 없다는 듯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생각이 세상을 바꾼다고요? 제가 이렇게 고생하는 게 제 생각 때문이라는 겁니까?
부처님은 근처에 있던 작은 씨앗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그것을 청년의 손바닥 위에 올려놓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씨앗을 심어라. 그리고 매일 물을 주어라. 네가 그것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이 씨앗은 자라 꽃이 되거나 메말라 사라질 것이다. 네 마음도 마찬가지다. 네가 무엇을 심고 어떤 생각을 키우느냐에 따라 인생은 달라진다.
청년은 씨앗을 손에 쥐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반신반의하며 작은 화분에 씨앗을 심었습니다. 며칠 동안 물을 주고 지켜보다 보니 정말로 작은 새싹이 돋아나는 것이 보였습니다. 신기한 마음과 함께 청년의 얼굴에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하지만 청년의 성격이 하루아침에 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시장에 나갔을 때 한 상인이 그를 속여 물건을 비싸게 팔자 그는 또다시 분노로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욕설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뻔한 그 순간 그는 화분 속 새싹을 떠올렸습니다.
내 마음에 어떤 씨앗을 심고 있지? 분노인가, 평온인가?
그제야 그는 가까스로 화를 억누르고 자리를 떠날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 청년은 다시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여전히 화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무시하고 욕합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은 불타오릅니다. 어떻게 해야 이 분노를 다스릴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잔잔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를 붙잡는 것은 뜨거운 숯을 쥐고 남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 결국 상처 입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부처님은 차를 데워 청년에게 한 잔 가득 따라 주셨습니다.
이 잔을 손에 들고 있어 보아라.
청년은 아무렇지 않게 잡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잔이 뜨거워지자 손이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그는 신음을 내며 잔을 내려놓았습니다.
네 분노가 바로 저 잔과 같다. 너는 그것을 남에게 던지려 붙잡고 있었지만 가장 먼저 고통을 겪는 것은 너의 손이었다.
청년은 그제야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시 화분 속 싹을 떠올리며 이번에는 그 새싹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음도 분노도 그리고 삶도 다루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을 말이죠. 시간은 흘렀습니다. 청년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당장 싸움을 걸었을 상황에서도 그는 이제 몇 번의 깊은 숨을 고른 뒤 자리를 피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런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죠. 그러나 인생은 늘 시험을 주듯 더 큰 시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청년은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되었습니다. 마을에서 일어난 작은 절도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의 과거 성격을 기억하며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늘 화만 내던 녀석이니 당연히 저지른 게 틀림없지.
청년은 억울함에 몸이 떨렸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듯 했죠. 그는 분노와 절망 사이에서 흔들리며 다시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희망도 명예도 가족도 다 떠나갔습니다. 이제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깊은 눈빛으로 청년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어두운 밤이라도 해는 다시 떠오른다. 괴로움은 끝나고 행복은 다시 찾아온다.
청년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 약합니다. 세상은 저를 버렸고 저는 혼자입니다.
부처님은 단호하면서도 자비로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너 자신을 정복하는 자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그 순간 청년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 무너져 내리듯 동시에 다시 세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싸워야 할 적은 마을 사람도 세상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청년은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그를 의심하고 욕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 이상 예전처럼 고함을 치거나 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묵묵히 일하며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았습니다. 분노 대신 침묵을, 원망 대신 인내를 선택했습니다. 며칠 뒤 진짜 범인이 잡혔습니다. 청년은 누명을 벗었지만 놀랍게도 마을 사람들은 이미 그의 달라진 모습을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저 청년이 변했구나.
그 순간 청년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남의 인정을 받기 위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 필요하다는 것을. 세월이 흘렀습니다. 청년이 화분에 심었던 작은 씨앗은 이제 거대한 나무로 자라 있었습니다. 무성한 가지는 마을 사람들에게 그늘을 드리우고 달콤한 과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나무 아래 모여 웃고 대화하며 평화를 누렸습니다. 청년은 나무 아래 앉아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렀습니다.
부처님의 세 마디, 그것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그리고 그 나무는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생각이 세상을 만든다. 분노는 자신을 태운다. 자신을 정복하는 자가 가장 위대하다.
그의 이야기는 그렇게 전설처럼 퍼져나가 지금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